Come on out and have fun. Ooh, us two have the time of our life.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This is our page. Our page.
지금 여러분께서는 한국도로교통공단에서 운영하는 tbn 충남교통방송의 시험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은 국민의 생명 존중과 도로교통 안전을 목표로 안전기술과 교육, 운전면허, 교통방송 등을 통해 교통사고 감소와 예방을 위해 노력하는 준정부 기관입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은 안전교육방송 운전면허본부와 교통과학연구원을 두고 있으며 서울, 대전 등 열세 개 지부와 충남교통방송을 포함한 열세 개 지방교통방송, 그리고 스물일곱 개 운전면허 시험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은 도로교통안전 전문기관으로 인간 중심의 교통문화를 지향하며 원활한 도로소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이십사 시간 국민과 함께하는 한국도로교통공단이 되겠습니다.
내가 그때 너 내가 그때 너 잡았더라면 잡았더라면 너와 나 지금보다 행복했을까?